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역대하 14장입니다. 아비야를 이어 왕이 된 아사의 통치는 역대하 14장부터 16장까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역대하 14장에서는 아사 통치 초기의 전쟁 이야기, 15장에서는 아사의 종교개혁, 16장에서는 아사 통치 후반의 전쟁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15장에서는 총 16구절로 소개된 반면에 역대기에서는 3배나 많은 48구절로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 시대에 10년 동안 평안했다는 것은 역대기에서의 추가적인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15장에 따르면 남왕국 아사왕과 북이스라엘의 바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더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열왕기와 역대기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는 있는 그들의 역사를 평가하고 있다면 역대기는 신앙의 눈으로 과거의 역사를 재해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사가 이처럼 긴 시간 동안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2절을 보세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여기서 보시기에라는 말을 직역하면 두 눈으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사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시고 최종적으로 판단하여서 평가하셨던 것입니다. 아사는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았고 자신의 이익에 따라 공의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세의 계명을 따라 이방인의 우상과 주상들을 깨뜨리고 개혁을 단행했고요. 그리고 백성들 하여금 여호와를 찾게 함은 물론 여호와의 율법과 명령을 지키게 하였습니다.
아사의 이야기에서는 하나님을 찾다라는 표현이 총 9차례 언급되는데요. 아사와 유다 사람들의 삶의 중심에 여호와를 섬기는 일이 가장 우선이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누리고 있었던 평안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보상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시대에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남유다를 공격해왔습니다. 아사왕도 그를 맞서기 위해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진을 쳤지만 자신의 군사력이 세라의 군사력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11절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사가 이런 상황에서 의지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약한 자를 도우시는 분이셨습니다. 약한 자를 도울 이는 오직 하나님뿐이었던 거예요. 아사왕은요, 여호와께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그분과 함께하는 한 유다의 문제는 곧 하나님의 문제라는 사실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면 대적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전혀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며 그 어떤 인간의 힘도 여호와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세라의 백만 대군은 여호와 하나님의 개입으로 아사의 군대 앞에서 도망가야 했고요. 아사는 도망치는 세라의 군대를 그랄까지 추격하여 엄청난 전리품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시대를 막론하고 극복이 불가능해 보이는 세력과 적대감에 직면해 왔습니다. 그러나 아사 왕에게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이것은 솔직히 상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방식이요, 어떻게 보면 무모해 보이는 전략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들의 역사에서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었고요, 대대로 효과가 입증된 방법이었습니다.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맞닥뜨리면 우리 마음이 염려와 근심으로 너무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함 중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산성과 요새가 되어주시고 환난 가운데도 우리의 큰 도움이 되어주십니다. 단순히 상황이 달라졌다고 평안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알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주님은 연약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감사함으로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평강으로 함께할 것입니다. 아멘.